오늘은 괜찮아 라는 말을 잠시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괜찮아졌다고 말해버리면 그동안 혼자 애쓰며 버텨온 시간들까지 금방 사라져 버릴 것만 같아서요. 사실 나는 아직 그 이름을 마음속에서 온전히 지우지 못했습니다. 입 밖으로 꺼내면 정말 아무 일도 아니게 될까봐 조심스럽게 마음으로만 불러볼 뿐입니다. 이상하죠. 낮에는 아무렇지 않게 잘 지내다가도 밤만 되면 마음이 뒤늦게 도착합니다. 하루가 고요하게 저문 뒤에야 비로소 그 빈자리가 또렷하게 선을 그으며 나타납니다. 침대에 누워 불을 끄고 나면 깨닫게 돼요. 괜찮다고 말하며 웃었던 날들이 사실은 간신히 참고 있었던 날들이었다는 걸요. 어쩌면 괜찮다는 말은 나를 지키고 싶은 마지막 자존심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아직은 아픈데 아프다고 말하면 너무 오래 슬퍼하는 사람이 될까 봐 그저 괜찮은 척을 선택했던 것이겠죠. 가끔은 그 사람이 잘 지내길 바라는 마음보다 벌써 나를 잊고 괜찮아졌을까 봐 겁이 나는 마음이 먼저 듭니다. 그래서 나는 묻지 않았습니다. 잘 지내냐고, 이제는 괜찮냐고. 그 대답을 들을 용기가 없는 밤들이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습니다. 사랑이 끝났을 때보다 내 마음이 혼자 남겨졌다고 느낄 때 우리는 더 깊이 아파하곤 하니까요. 그래도 이 밤이 꼭 나쁘기만 한 건 아닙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시간이라서 아픈 마음을 억지로 접지 않아도 되고 애써 괜찮은 척 서두르지 않아도 되니까요. 여기서는 조금 흔들려도 되고 아직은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만큼은 무언가를 이겨내려 애쓰지 않으려 합니다. 그저 숨 가빴던 하루를 끝내고 무사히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나아질 수도 있고 여전히 오늘처럼 마음이 무거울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건 내일의 나에게 맡겨두기로 해요. 오늘의 당신은 괜찮지 않은 채로도 충분히 잘 버텨온 사람입니다. 이 밤이 지나가면 다시 낮이 오고 우리는 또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살아내겠지만 적어도 이 시간만큼은 자신에게 가장 솔직한 시간이기를 바랍니다. 괜찮지 않아도 괜찮은 밤. 아무에게도 설명할 필요 없는 당신만의 밤. 지금 이 짧은 글이 당신에게 작은 숨구멍이 되어준다면 그걸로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정말로요. 오늘 밤은 부디 당신의 마음이 편안하기를.